안녕하세요. 서울 RCY 정보통신기자단 김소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이 4월 5일 식목일인 건 다들 아시죠? 지금 이 시간에는 공덕동에 위치한 경의선 숲길에서 식목행사가 진행되고 있지만 지사 인근 골목에서는 에코프렌즈 환경 캠페인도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식목행사와 에코프렌즈 환경 캠페인을 알려드리기 위해 나무를 심고 있는 단원과 벽화를 채색하고 있는 단원을 인터뷰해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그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홍예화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RCY 정보통신기자단 홍예화 리포터입니다. 저는 지금 벽화 그리기 행사의 접수처에 나와 있는데요. 마침 여기에 접수하는 단원이 보이네요. 제가 한번 가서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숙명여자고등학교 RCY 단장 정하영입니다.
네, 이번 활동에 참여하신 계기가 있으실 텐데 계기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지금 2014학년 1학년 새로운 단원을 뽑았는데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봉사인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참여하시게 된 기분은 어떠세요?
매우 보람 있는 활동을 할 것 같아서 뿌듯하고 기대됩니다.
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활동 열심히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Well, I know this little chapel on the boulevard we can go. No one will know. Oh, come on.
네, 잘 보았습니다. 다음은 식목행사 단원을 보실까요? 정신혜 리포터.
저는 서울 RCY 정보통신기자단 중등부 16기 UCC 정신혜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한창 식목행사가 진행 중인 공덕동 경의선 숲길에 나와 있는데요. 마침 제 앞에 접수를 하고 있는 단원이 보입니다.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식목행사를 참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식목일을 맞이해서 나무 한번 심으러 왔어요.
아, 네, 그러시군요. 혹시 식목일에 나무를 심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 이제 식목행사를 할 예정인데 그럼 참여한 기대가 어떠신가요?
처음이라서 설레고 좋아요.
아, 그러시군요. 감사합니다. 단원들은 공장 안에서 체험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단원들이 어떤 체험활동을 하고 있는지 체험을 하고 있는 단원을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이쁘해졌냐? 잘 나왔는데? 잘 나왔으니까 잘 나왔다고 하지. 해주시겠습니까?
네.
혹시 이건 어떤 체험활동인가요? 배지를 만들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혹시 어떤 배지를 만들고 계신가요?
식목 행사에서 나무를 그리고 있어요.
아, 되게 잘 만드셨네요. 혹시 내년에도 식목 행사에 참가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Oh, her eyes make the stars look like they're not shining. Her hair falls perfectly without her trying. She's so beautiful, and I tell her every day.
지금까지 공덕동 경의선 숲길에서 정신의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벽화를 채색하는 단원의 인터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임미지 리포터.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RCY 정보통신기자단 고등부 16기 임민지 리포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여자 상업고등학교 최보금이라고 합니다.
혹시 벽화 그리기 체험 활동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네, 해봤어요.
그때 한번 소감, 그럼 다시 해보신 소감을 알려주세요.
그때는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하지 않았었고요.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년에 또 이런 봉사활동 기회가 주어지신다면 다시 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물론이죠. 할 수 있다는 기회가 온다면 꼭 다시 하고 싶어요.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로서는 실제 행사에 참여하지 못하고 여기서 소식만 전하게 되어 약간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저를 대신하여 열심히 활동해주신 단원분들이 있어서 저의 아쉬움이 조금은 덜어지는 것 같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치러진 행사가 더욱 발전해가길 바라며 지금까지 저는 김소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All you ever need to know. You only ever who you were. All you ever need to know.